오늘 주시는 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16장 1절에서 20절까지 말씀입니다. 교독하겠습니다. 안식일이 지나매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가서 예수께 바르기 위하여 향품을 사다 두었다가
안식 후 첫날 매우 일찍이 해 돋을 때에 그 무덤으로 가며
서로 말하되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 문에서 돌을 굴려주리요 하더니
눈을 들어본즉 벌써 돌이 굴려져 있는데 그 돌이 심히 크더라.
무덤에 들어가서 흰옷을 입은 한 청년이 우편에 앉은 것을 보고 놀라매
청년이 이르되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가서 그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르기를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전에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거기서 뵈오리라 하라 하는지라.
여자들이 몹시 놀라 떨며 나와 무덤에서 도망하고 무서워하여 아무에게도 아무 말도 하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살아나신 후 전에 일곱 귀신을 쫓아내어 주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이시니
마리아가 가서 예수 함께하던 사람들이 슬퍼하며 울고 있는 중에 이 일을 알리매
그들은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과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듣고도 믿지 아니하니라.
그 후에 그들 중 두 사람이 걸어서 시골로 갈 때에 예수께서 다른 모양으로 그들에게 나타나시니
두 사람이 가서 남은 제자들에게 알리었으되 역시 믿지 아니하니라.
그 후에 11 제자가 음식 먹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일러라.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주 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려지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니라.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아멘.
아멘. 맞습니다. 전화가 와서 죽었다고.
돌아가셨다고 전화가 왔어요. 그러니까 눈물바다가 된 거예요. 여기저기서 울음이 막 나오고, 그때 제가 이 사실이 믿어지지가 않는 거지. 조금 전까지 우리 인사하고 조금 전까지 밥 먹고 이야기했는데 갑자기 몇 시간만 돌아가셔서 제가 마음으로 받아들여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일어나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울지 말고 기도합시다. 혹시라도 이분이 돌아가신 것이 하나님 뜻이 아니라면 살려달라고 기도합시다 그랬어요. 이분이 돌아가신 것이 하나님 뜻이 아니라면 하나님께서 지금 즉시 살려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기도합시다 그랬더니 기도하시더라고요. 저도 같이 기도했어요. 마음으로 받아들여지지가 않는 거예요. 객관적인 사실, 돌아가셨다는 객관적인 사실보다 그럴 리가 없다 하는 나의 주관적인 감정이 더 앞서는 것입니다. 결국은 돌아가셨는데 저보다도 이 돌아가신 분의 아내분이 더 그렇습니다. 아내분이 더 심하세요. 장례식이 다 마쳐지고 며칠이 벌써 지났습니다. 지났는데도 이 아내분이 계속 숙소를 여기저기를 돌아다니시는 거예요. 돌아다니면서 하는 말이 내 남편 빨리 나오라 그러라. 왜 그래? 장례식 끝난 지가 벌써 며칠이 돼서 그러는데 아니라는 거예요. 내 남편 지금 저기 어딘가에 지금 숨어 있다는 거예요. 이 방에 있고 이 방에 저 방에 있다는 거예요. 계속 남편을 찾아서 돌아다닙니다. 돌아가셨어, 돌아가셨어. 아무리 얘기해도 아내가 받아들이질 못하는 거예요. 받아들이지를. 장례까지 끝났는데도 관을 보고 묻었는데도 화장을 했는데도 받아들여지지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주관적인 감정이, 나의 개인적인 주관적인 감정이 객관적인 사실을 넘어선 겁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은 부활한 예수님을 직접 만난 사람은 부활을 받아들이죠. 그런데 소식을 전해들은 사람은 받아들이질 못합니다. 설마, 설마. 동료들이 우리가 직접 만났다고 이야기를 해도 설마, 설마 못 받아들이는 거예요. 왜냐? 그들은 이미 감정적으로 이미 낙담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희망에 대한 소식을 못 믿는 거예요. 오늘 10절에 보니까 제자들은 슬퍼하면서 울고 있었더라 그랬습니다. 슬퍼하면서 울고 있었다. 그러니까 살아났다는 소식 안 믿겨지는 거지요. 예수님 완전히 죽으셨고 우리는 이제 끝났다 하면서 완전히 마음이 감정의 절망의 상태에 빠진 것입니다. 이런 사람에게는, 감정적으로 절망한 사람에게는 객관적인 희망이 믿겨지지가 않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스스로 생각하기를 나는 꽤 객관적인 사람이야 이렇게 말하죠. 무슨 말을 할 때 나는 그래도 객관적으로 말하는 거야 라고 말하지만 여러분, 우리는 모두 상당히 주관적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입니다. 나는 꽤 객관적인 사람 같아도, 나는 있는 사실 그대로 말하는 것 같아도 사실은 내 생각을 그대로 말하는 거지요.
모든 사람은 자기의 감정대로 내 생각과 사고대로 세상을 바라봅니다. 그게 우리 인간입니다. 그러니까 한계가 많은 존재죠. 근데 여러분, 사람이 이렇게 감정적으로 세상을 바라볼지라도 그래도 일단 이 사실을 내가 받아들이고 나면 그 다음에는 감정이 사실을 따라가게 됩니다. 처음에는 잘 못 받아들이죠. 처음에는 무슨 일이 이렇게 되었더라 하면은 감정이 앞서니까 사실을 사실대로 받아들이질 못합니다. 하지만 일단 이 사실을 진짜 사실로 내가 받아들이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감정이 사실을 따라갑니다. 죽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완전히 처음에는 그럴 리가 그럴 리가, 죽었을 리가 죽었을 리가 처음에는 못 받아들여요. 하지만은 이것을 완전한 사실로 마음으로 받아들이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그래, 이제는 끝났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어려움을 이겨내야지 하는 이 두려움과 이 어려움을 이겨내고자 하는 의지가 그 다음에는 타오르게 올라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사람은 감정의 동물이라 감정에 반하는 사실을 받아들이기는 어렵지만은 일단 받아들이면 감정의 사실을 따라가고 진실한 사실을 감정에 따라갈 땐 여기서는 힘이 나옵니다. 여기서는 능력이 나와요. 여기서 파워가 나온다는 말이에요. 거짓에 기초한 감정은 불안하지만은 사실에 기초한 감정에는 힘이 있습니다. 분명한 진리에 자신의 감정을 올려놓으면 거기에는 진리를 믿는 힘이 나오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진실을 믿는 사람이 감정이 더해지면, 진실 위에 감정이 더해지면 능력이 나옵니다. 근데 거짓에 감정이 더해지면 불안해서 못 삽니다. 기초가 탄탄하지 않기 때문에 거짓 위에 감정을 올려놓으면 하루에도 몇 번씩 감정 유동을 치지만 진리 위에 감정을 올려놓으면 이 진리의 이 능력이 나오는 통로가 되어집니다. 결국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직접 나타나셨지요. 내가 살았다 하고 보여주니까 그제서야 부활을 믿었습니다. 여러분, 이 제자들이 믿기는 어려웠지만 일단 부활을 믿으니까 그 다음 어떻게 됐습니까? 부활의 증인으로 남은 여생을 살아가게 됐다는 거예요. 어느 정도로 증인이었는가? 자기 목숨을 걸고 순교하기까지, 목숨을 내어놓고 죽기까지 부활을 증언하는 증인으로 살아가게 됐다는 거예요. 근데 이 증인이 얼마나 힘이 있었느냐? 이 부활한 예수님을 본 적도 없는 사람이, 예수님 만난 적도 없는 사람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을 정도로 제자들의 증언에 힘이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어느 정도의 능력이 나왔는가? 예수님 만난 적도 없는 사람이 우리죠? 우리 예수님 만난 적 없습니다.
예수님 만난 적도 없는 사람이 예수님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이 제자들의 증언을 통해서 믿을 정도로 그들의 말씀에 파워가 있었고 능력이 나왔다는 거예요. 진리의 말씀이 감정에 되어지니까 놀라운 능력이 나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부활의 가장 결정적인 증거는 무엇이냐? 제자들의 목숨을 건 증언입니다. 부활의 증거가 뭐냐? 여러 증거가 많지만 가장 중요한 증거는 이 제자들이 부활을 증거하려고 목숨을 걸고 순교하기까지 증언을 했다는 거예요. 이것 이상의 증거는 없습니다. 사자밥이 되기도 하고 화형을 당하기도 하고 모진 고문과 매를 맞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은 모든 제자들이 일관되게 진짜 우리가 부활을 보았다라고 증언을 했습니다. 직접 봤다는 거예요. 만약에 이 부활이 제자들끼리 꾸며낸 이야기라면, 우리끼리 시체를 저기 다른 데 가서 옮기고 우리끼리 부활하셨다고 봤다고 몇몇끼리 말을 맞추자, 몇 날 몇 시에 어디에서 우리 말을 맞추자, 꾸며낸 이야기였다면은 이런 능력은 절대로 나올 수 없습니다. 이재철 목사님은 닉슨 대통령의 워터게이트 사건에 빗대어서 부활의 증언을 말합니다. 닉슨 대통령의 보좌관이었던 찰스 콜슨은 Loving God이라는 책에서 지난날에 대한 중요한 고백을 합니다. 워터게이트 사건 여러분 아시죠? 닉슨 대통령 대선 기간 동안에 상대편 대선 사무실에 도청기를 해서 도청을 하였더라. 이것을 도청을 안 했습니다. 거짓말하다가 들통나고 대통령직을 내려놨습니다. 이 사건이 딱 터졌을 때, 사건이 언론에 딱 터졌을 때 닉슨의 보좌관들은 이 사건을 은폐하기로 하고 말을 맞췄다는 거예요. 이걸 이렇게 덮자, 은폐를 하자고 서로 말을 짜맞췄다는 거예요. 이 보좌관들이 누구냐? 미국 최고의 엘리트들이자 법에 관한 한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법 전문가들이었다는 것이죠. 누가 추궁을 해도 우리가 짜맞춘 말은 절대로 어긋나지 않고 완벽하게 지킬 수 있다 자신을 했던 거죠. 하지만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들의 말은 조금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하고 어긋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거짓말은 결국 들통이 나고 말았습니다. 최고의 엘리트요, 최고의 전문가들이 아무리 노력을 해도 증언을 완전히 맞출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 거짓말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사실이 아니기 때문에 아무리 똑똑한 사람이 아무리 노력을 해도 이건 맞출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예수님 부활이 거짓말이었다면 모진 고문과 사형을 당하는 중에 이 증인들의 증언은 어긋나기 시작했을 것입니다. 제자들끼리 만들어낸 이야기 때문에 누군가는 이 고문을 견디지 못하고 누군가는 자백을 했을 거라는 거예요. 하지만은 제자들은 하나같이 죽음을 각오하고 심지어 죽기까지 우리는 분명히 부활한 예수님 보았다라고 한결같이 증언하면서 순교를 했습니다. 여러분, 이것 이상의 더 큰 증거가 어디 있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은 어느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분명한 사실임을 믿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그저 그랬겠지요가 아니고 실제로 부활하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부활을 객관적이고 분명한 사실로 우리가 받아들이면 그 뒤에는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우리의 감정이 부활신앙 위에 얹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 부활하사 지금도 살아계시다. 이 사실을 우리가 분명하게 믿으면 우리 모든 감정은 이 부활신앙 위에 올려지게 됩니다. 그때는 우리에게 놀라운 능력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어떤 어려움이 와도 살아계신 예수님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우리 담대할 수 있다라는 능력이 내 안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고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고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고 거꾸로 뛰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의 죽음을 짊어지면, 말하자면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짊어지는 이유는 뭐냐? 예수의 부활 생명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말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죽음만 믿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생명 또한 부활 또한 우리는 믿는 사람들입니다. 십자가 죽음에도 능력이 있지만 부활의 생명에도 놀라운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이 부활 신앙이 있는 사람, 예수님 살아계시다. 살아서 어디 계십니까? 어디 계셔요 예수님 지금? 내 안에. 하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다. 내 안에 계시다. 똑같은 말이에요. 내 안에 살아계시단 말이에요. 이 믿음이 분명히 있는 사람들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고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고 예수님 계시니까 거꾸로 뜀을 당하여도 완전히 엎드려진 법이 없습니다. 살아계신 예수님 계속 힘을 주시고 능력 주시는데 우리가 어찌 낙담하겠습니까? 예수님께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데 왜 실망하고 기도하면서 왜 염려합니까? 여러분, 저는 이 특별 새벽기도 3주간의 기간 동안에 이 말씀 많이 와닿습니다. 기도할 수 있는데 왜 실망합니까? 또 기도하고 있으면서 왜 못 믿습니까? 예수님 살아계시니까 우리의 모든 기도를, 우리의 모든 간구를 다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인도하심을 여러분 분명히 믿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부활을 믿는 자들은 담대하게 예수님 앞에 나아가서 이 모든 것을 기도로 올려드릴 수 있다는 거예요. 왜냐? 예수님 살아계심으로 들으신다는 거예요. 아시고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할 마음이 생기죠. 죽은 자에겐 기도하지 않습니다. 살아있으니까 간구하는 것이에요.
또한 부활을 믿는 자들은 언제나 희망을 잃지 아니하고 삽니다. 인간에게 죽음이라는 것은 절대 절망입니다. 배고파도 살 수 있고 아프지 않고도 살 수 있지만은 죽지 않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죽지 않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죽음이라는 것은 어떤 인간도 피할 수 없는 절대 절망이에요. 이 세상에서 죽었으면 다 끝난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다는 것은 뭐냐? 온 세상에서 오직 예수님만이 절대 희망이시라는 사실을 온 세상에 선포하신 거예요. 죽음은 인간에게 절대 절망. 그러나 부활은 뭐냐? 예수님이 절대 희망이라는 사실을 선포한 사건입니다. 살다 보면은 인간의 한계를 느낄 때가 많지요. 인간의 인생에 우리의 연약함을 느끼면서 어떤 절대 절망이 아닌데도 나 스스로 절대 절망인 순간이다 스스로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나는 더 이상 나로서는 할 일이 없다 판단이 되어질 때가 있지요. 하지만은 혼자 있으면 그런 줄 알지만은 예수님 앞에 나아가서 여러분 기도를 해보세요. 예수님 앞에 나아가서 무릎을 꿇고 진실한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믿는 마음으로 기도를 한번 해보세요. 예수님은 이게 절망이라고 절대 말씀하지 않습니다. 내 생각에 절망이라고 생각해도 예수님 앞에 나가 기도하다 보면은 예수님이 절망이 아니라고, 아직까지 오만 가지의 방법이 남아있다고 예수님에게 말씀하시는 줄로 우리는 믿습니다. 예수님 절대 희망이에요. 절대 희망. 나로서는 앞에 벽이 가로막혀서 사방이 우겨쌈을 당한 줄 알아야도 쌓이지 아니한다 그랬습니다. 예수님 길을 내십니다. 부활이라는 것은 뭐냐? 부활은 다음 기회라는 것은 없을 것 같은 내 인생이 예수님을 통하여서 세컨 찬스를 얻는 거예요. 다음 기회를 얻는, 또 한 번의 기회를 얻는 것이 예수님 부활입니다. 우리 인생이 여기서 끝이라고 우리가 생각하겠지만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또 다른 인생을 살 수 있습니다. 나는 태어날 때부터 이렇게 태어나서 자랄 때부터 이렇게 자라서 내 인생이 이렇게 고정되어 있구나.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내가 어떻게 태어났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또 다른 인생을 살 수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 부활신앙. 우리에게는 늘 세컨 찬스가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 부활신앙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수많은 제자들의 목숨을 건 증언이 강력한 증거입니다. 이 분명한 사실 위에 여러분의 감정을 그 위에 올려놓으십시오. 분명한 진리 위에 여러분의 감정을 올려놓으십시오. 부활한 예수님이 지금도 내 안에 살아서 역사하신다는 이 분명한 사실을 여러분 믿고 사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쌓이지 아니하고 낙심하여도 넘어지지 아니합니다. 살아계신 예수님께 기도할 수 있기 때문이지요. 또 우리는 이 세상에서 절대 희망이 되시는 예수님을 믿고 삽니다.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라. 우리를 향한 아버지의 뜻이 뭡니까? 우리를 향한 아버지의 뜻은 평안이지 재앙이 아닙니다. 우리를 향한 아버지의 뜻은 소망과 미래와 희망이지 절망이 아니라는 말이에요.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은 절대 희망 되신 예수님 붙들고 삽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전 이 말씀이 너무너무 와닿아요. 여러분, 인생을 보면 이런 일 저런 일 다 있죠. 이런 일 저런 일 다 있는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자 누구죠? 우리예요, 우리. 믿으십니까? 바로 그 사람 우리예요. 우리에게는 모든 인생이 합력하여 결국에는 선으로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내 인생에 왜 이런 일이? 나는 왜 이렇게? 나는 왜 앞으로 저렇게 살아가게 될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잠시 보기엔 내가 고난을 당하는 것 같아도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합력하여 모든 것을 들줄과 날줄로 씨줄과 날줄로 다 꿰어서 결국에 만들어진 작품을 보면 아름답고 선한 작품을 우리 인생에 그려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절대 희망이지 절망이지 아닙니다. 여러분, 부활한 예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고 내 안에 역사하시고 활동하십니다. 내 안에 말씀하시고 날 인도하시고 모든 일을 합력하여서 결국에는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십니다. 이 분명한 사실 위에 여러분의 마음을 얹으시고 놀라운 능력으로 부활신앙으로 승리하는 여러분 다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서로서로 그렇게 인사하시겠습니다. 주님이 당신을 영원히 지키십니다. 이렇게 인사하시겠습니다. 주님이 당신을 영원히 지키십니다. 아멘. 찬양하겠습니다.